안녕하세요. 저는 소래요. 저는 이제 이 그림 그리는 거 해볼 거예요.
누가 그려줬어요?
이제 우리 아빠요. 우리 아빠가 이거 그리라고 해서 직접 다 그려볼 건데 이제 다 시작해볼까요? 고고고! 구독해주세요. 빵빵!
야, 그거는 다른 사람들 거잖아.
안 튀어나오게?
어? 하고 싶은 대로 해.
나 안 튀어나오는데?
걔는 이름이 뭐야?
리온이.
리온?
리온이에요.
리온 맞아? 라온 아니야?
응?
라온 아니야?
아니야, 리온이요.
아, 리온이야?
똑같잖아.
어. 아빠가 신비아파트 잘 몰라?
아, 신비아파트 몰라?
응, 응.
옛날에는 못 해봤으니까.
<laughs> 아빠 옛날에 뭐 신비아파트 같은 거 많았거든?
아, 신비아파트
너 저거 모래요정 바람돌이 알아?
아니, 몰라.
모르지? 그거 봐. 아빠는 그것도 알아.
나도 아는데.
너는 뭐 알아?
나는 신비아파트 귀신들 다 알아. 그런데 다른 이모도 내가 설치해줬다?
누구?
그 다른 이모.
다른 이모?
자, 들고서
이거를 다 만들었어요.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해볼까요?
다른 거는 다음에 해요.
왜?
오늘 그것만 하고 끝낼 거야, 해설아.
그럼 벽수기만 해줘.
벽속이 다음에 하자.
응. 블럭방 가야지. 얼른 블럭방 가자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다 완성했으니까 블록방으로 가볼까요?
보여.
다음에 또 봐요. 안녕. 우리 블록방에서 만나요.